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이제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하지도 지나고 앞으로 석 달 정도는 무더운 날씨에 빗줄기가 오락가락하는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아무쪼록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1독서와 2독서의 저자인 예레미야 예언자와 사도 바울, 그리고 오늘 마태오 복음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들은 모두 박해를 받았으며 죽음의 위협 속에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언자 예레미야와 사도 바울은 죽음을 당하였으며 12 제자 중에는 사도 요한만이 유일하게 살아남았다고 전해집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구약에 등장하는 예언자 중에 가장 가혹한 삶을 살았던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그를 부르는 이름은 눈물의 예언자, 수난의 예언자였습니다. 이렇게 불리게 된 이유는 예레미야가 살았던 시기가 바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했던 격동과 혼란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기원전 627년에 부르심을 받고 예루살렘 함락 직후인 586년까지의 약 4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그는 이집트에서 백성들에게 돌에 맞아 처형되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로마 시민권을 지닌 기득권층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인들을 잡기 위해 다마스쿠스로 가던 중 갑자기 번쩍이면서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비추게 되고 하늘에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된 후 극적인 회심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그의 입장은 박해하는 자에서 박해받는 자로 변하게 되고 결국 서기 64년 네로의 기독교인 대학살과 연관되어 처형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옵니다. 일일이 살펴볼 것도 없이 제자들의 죽음도 자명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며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얻을 것이다.
이처럼 박해와 죽음의 위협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그러한 상황에 놓인 각 개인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아마 이들이 죽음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과 또 죽음을 대비하는 마음은 남달랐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자기 목숨을 잃을 줄 알면서도 기꺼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용기. 그렇게 되려면 먼저 죽음에 대한 관점이 제대로 정립되어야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허심탄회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아마도 우리는 톨스토이의 중편소설 이반 일리치의 죽음에서 제자들이 죽음을 불사했던 그 이유의 단초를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소설은 이반 일리치라는 사람이 어떻게 죽음을 받아들이는가에 대해 매우 설득력 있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온화한 성품의 소유자인 이반 일리치는 우수한 성적으로 법률학교를 졸업합니다. 이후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일도 공정하게 처리하며 상류층 사람들과도 무난하게 지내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예심판사가 됩니다. 그로부터 2년 후 그는 열렬히 사랑했다기보다는 자신의 처지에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부인을 만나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생기면서 둘 사이의 관계는 멀어지게 되고 서로 상처를 내고 갈등이 지속되는 관계가 됩니다. 판사로서의 법률적인 일이 자신에게 맞았던 이반 일리치는 자신의 삶의 무게중심을 가정에서 일로 옮기면서 사람이 서서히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권력에 크게 관심이 없었던 그는 점차로 일욕심과 그에 따른 성공과 출세욕에 사로잡혀갑니다. 그렇게 17년의 노력 끝에 45살에 수석판사가 된 그는 가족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게 되고 정말 오랜만에 집안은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집을 손수 꾸미던 그가 사다리에서 떨어져 옆구리를 다치게 되는데 그 이후로 그의 앞날에 암운이 드리우게 됩니다. 그는 옆구리의 증상이 악화됨으로 인해 자주 분노하게 되고 따라서 부인과의 갈등도 더 심해지게 됩니다. 병세가 나날이 악화되면서 그는 죽음에 대해 서서히 떠올리게 되는데 그는 여전히 자신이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자신이 죽어가고 있음을 느꼈기 때문에 점차 절망감에 빠지고 주위의 사람들도 이제 그의 죽음을 기정사실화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루는 부인과 딸이 시내에 있는 극장에 가기 위해 잔뜩 차려입고 나갈 때 그는 혼자 남아 서럽게 울면서 과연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를 자문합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의 목소리를 듣게 되는데 그것은 편안하고 유쾌하게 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니 그랬던 적이 별로 없음을 깨닫게 되고 자신이 지나온 삶에 대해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그는 자신이 삶을 올바르게 살지 않았음을 스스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냥 남들처럼 살아보려고 애쓴 것은 결국 인생을 허비해버린 것에 불과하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제 고통이 절정에 다다르고 그는 사흘 날밤을 앓게 되는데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느낀 그는 자기로 인해 가족들이 고통을 받고 있음을 깨닫고 부인과 자녀들에게 용서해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는 고통과 죽음의 공포가 사라짐을 느낍니다. 죽음 대신에 광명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의 목소리가 그래, 이제 죽음은 끝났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으며 스스로에게 죽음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평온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반 일리치의 죽음은 이반 일리치라는 한 개인이 어떻게 자신을 상실하고 진정한 자기를 발견하는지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죽음이 사람들의 삶에 불러일으키는 동요와 불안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반 일리치는 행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삶이 더 많은 보수가 따르는 성공, 어여쁜 아내와 상류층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죽음에 직면하여 그러한 삶은 행복한 삶이 아니라 공허하고 무의미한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성서에 등장하는 예레미야와 사도 바울 그리고 제자들은 이반이 추구했던 삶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인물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들로서 늘 박해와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러한 처지에 놓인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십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세 가지였고 두려워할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베엘제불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무슨 욕이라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두려워할 것은 영혼과 육신을 아울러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단돈 한두 푼에 팔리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허락이 필요한데 참새보다 훨씬 귀하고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낱낱이 세고 계신 하나님이 있기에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안다고 증언하는 것이고 때로는 신념의 문제로 인해 자신의 가족들과도 등질 수 있으며 누구보다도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이반 일리치는 죽음의 순간에서야 자신에게 죽음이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지만 항상 죽음 앞에 놓여 있었던 사도들은 자신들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임을 매 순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인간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은 다 허망한 일에 불과하며 다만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영혼과 육신을 아울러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죽음입니다. 예언자나 사도 또는 제자가 되기 위해 우선시되는 마음의 무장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인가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필수적으로 해당되는 사항일 것입니다. 죽음을 초월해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